시댁. 어머님, 이번에 저희랑 같이 일본 온천여행 다녀오는 거 어떠세요? 너무 비싸지 않을까? 아니요, 엄청 싸요. 백만 원 정도면 알차게 다녀올 수 있어요. 경비랑 코스는 저랑 남편이 전부 다 준비할 거니까 어머님은 짐만 싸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저랑 캐리어 사러 같이 백화점 가요. 제가 어머님 생신 선물로 사드리려고요. 아이고, 너무 고맙구나. 근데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니? 여행 보내주는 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데 캐리어까지는 안 사줘도 괜찮다. 일 년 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던 거라서 부담 안 가지셔도 괜찮아요, 어머님. 그래, 엄마. 이 사람이 엄마 생신 선물 사드린다고 일 년 전부터 캐리어 보고 있었다니까. 고맙구나. 소중하게 잘 쓰도록 하마. <laughs> 가족여행으로 계획 잡은 거라 형님한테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형님도 시간 되면 같이 온천여행 가는 거 어떠세요? 아, 난 됐어. 왜 그러세요? 난 유럽 여행 다녀온 후로 아시아권은 여행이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아, 그러세요? 음, 그렇지. 아무래도 나는 유럽을 다녀와 본 사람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견문이 좀 넓다고 해야 할까? 그래서 아시아권 여행은 눈에 차지가 않더라고. 뭐 올케 수준 정도면 일본 여행 재밌을 수도 있겠네. 아무튼 재밌게 다녀와. 며칠 전에 전화해서 돈 좀 빌려줄 수 있냐고 하더니만 돈이 없어서 그런 거야? 엄마가 돈 보태줄 수 있어. 필요하면 말해. 아, 엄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돈이 없게 누가 없다고 그래. 며칠 전에는 갑자기 현금이 필요해서 엄마한테 물어봤던 거고. 돈 없으면 돈 없다고 말하면 되는 거지. 뭘 그런 걸 창피해하고 그래. 아니, 엄마, 조용히 좀 해 진짜. 그때 잠깐 현금이 필요해서 그랬던 거라니까. 엄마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모르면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주책맞게 떠들지 말고. 그래 그래. 엄마가 미안해. 아무튼 간에 돈 필요하면 엄마가 백만 원 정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말해. 알겠지? 아니, 엄마 그만 좀 말하라니까. 왜 저래 진짜 짜증나게. 쟤 왜 저러는 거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머님. 내버려둬 엄마. 쟤 저러는 게 어디 하루 이틀이야? 너는 누나한테 쟤라니? 누나도 누나 같아야 누나라고 하지. 저런 게 무슨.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사 년 연애 후 결혼을 했어요. 올해로 결혼한 지 삼 년 차 되는 신혼부부예요. 남편과 저는 최대한 신혼을 즐긴 후에 천천히 아이를 가지자고 결혼 전부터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러다니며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중이에요.
남편에게는 다섯 살 위인 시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면서 만나본 사람들 중 가장 자존심이 세고 허세가 하늘을 찌르는 그런 사람이에요. 스벅 한번 갈 때 사진 이백 장 찍어서 일주일 동안 인소타에 스벅 매일 가는 컨셉으로 글 올리는 거 보면 어떤 사람인지 더 설명 안 드려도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와 남편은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동남아로 여행을 가요. 유럽이나 미국, 남미는 경비도 부담되고 일을 오랫동안 못 빼는 관계로 가까운 동남아로 삼, 사일 정도 다녀오고 있어요. 결혼한 지 삼 년 동안 다섯 번 정도 다녀왔는데 그때마다 시누이가 탐탁지 않아 해요. 탐탁지 않아 한다기보단 굉장히 무시를 한다는 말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시댁. 다음 달에 동남아 여행 가는 거니? 네, 어머님. 이번에는 태국 다녀오려고요. 재밌게 잘 다녀오너라. 신혼 때 알차게 놀아놔야 나중에 애 낳고 힘들 때 버틸 힘이 생기는 거란다. 네, 어머님. <laughs> 안 그래도 아이 가지기 전에 남편이랑 일 년에 두세 번씩은 꼭 해외여행 가기로 했어요. 그래 그래 아주 잘했다. 가면 과자나 좀 사오려무나. 다음번엔 엄마도 같이 가. 같이 가자니까 왜 안 간대. 맞아요, 어머님. 저번에 일본 여행도 엄청 재밌어 하셔서 태국 여행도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안 가신다니 너무 아쉬워요. 나 신경 쓰지 말고 너희들끼리 재미나게 다녀와. 맛있는 간식거리 있으면 좀 사오고. 당연하죠, 어머님. 선물 잔뜩 사들고 올게요. <laughs> 생각 바뀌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태국 여행 얼마 안 해서 저희 부담 전혀 없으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희랑 자주자주 놀러 다녀요. 그래, 그러자꾸나. 아유, 올케는 또 동남아야? 지겹지도 않아? 동남아를 뭐하러 가는 거야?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동남아 좋아요, 형님. 음식도 맛있고요. 그게 목구멍으로 넘어가? 올케는 가만 보면 참 비위도 좋아. 시골 출신이라 그런가? 그렇게 못 사는 나라 가서 푼돈 쓰면서 정신승리 하고 싶어? 그래서 꾸역꾸역 동남아로 가는 거야? 형님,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저랑 남편이랑 동남아 여행 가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관광지라 음식도 맛있고 더럽거나 그렇지 않고요. 아니, 그렇게 여행 가는 게 좋으면 유럽 여행 가면 되잖아. 안 그래? 좋은 유럽 놔두고 왜 더럽고 못 사는 동남아를 가냐 이 말이지. 비싸서 그래? 나 같으면 동남아 두세 번 갈 돈 모아서 유럽을 가겠다. 그런 건 생각 안 하는 거야? 형님, 동남아 여행 다들 많이 가요. 그렇게 멀지도 않아서 부담도 없고요. 가보면 지금처럼 그런 말 안 나오실 거예요.
미안한데 갈 일이 없어. 유럽 여행 다녀와 본 나한테 동남아 여행을 가라고? 그게 지금 할 소리야? 쌀밥 먹어본 사람한테 개밥을 먹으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런 건 유럽 여행을 다녀와 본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매일 동남아만 가니까 우물안 개구리처럼 견문의 발전이 없는 거잖아. 올케 프랑스 파리도 한번 안 가보고 늙어 죽을 거야? 그런 걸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 에펠탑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이 얼마나 멋진지 올케가 알아? 베르사유 궁전은 또 어떻고? 마치 내가 과거의 귀족이 된 듯한 기분이 들면서 꿈속을 걷는 기분? 이건 진짜 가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특권 같은 거야. 아직도 프랑스의 냄새와 날씨가 생생하게 기억나. 루브르 박물관도 굉장했지. 티비에서만 보던 루브르 박물관을 내가 실제로 가보게 될 줄이야. 올케도 알지? 루브르 박물관 말이야. 파리의 랜드마크잖아. 아, 생각난다. 거기에 모나리자 있잖아. 아, 네네. 좋으시겠어요. 유럽은 유럽대로 느낌이 있고 동남아는 동남아대로의 매력이 있어요. 제 주변 사람들도 유럽 여행보다 동남아 여행이 더 좋았다는 사람들도 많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그건 유럽 여행 제대로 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소리인 거고. 그리고 끼리끼리라고 하잖아. 올케처럼 동남아 쌈마이 여행 좋아하는 사람 지인이면 안 봐도 뻔하잖아. 올케 지인들도 쌈마이 좋아하는 사람들이겠지 뭐. 안 봐도 뻔해. 싸구려 인간들. 형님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싸구려라니요. 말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좀 세상을 넓게 보라는 거잖아. 내 말은. 올케가 좁게 발끈하는 것도 유럽 여행 다녀와 보면 부질없다는 걸 느끼게 될 거야. 사람이 한층 성장할 수 있달까? 사람은 말이야 유럽을 다녀오기 전과 다녀온 후로 나뉘는 것 같아. 말 그대로 계급이 달라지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올케랑 말 섞어주는 것도 고맙게 생각해야 해. 어디 동남아 여행만 하던 사람이 유럽 여행 다녀와 본 사람한테 말을 걸어? 이건 진짜 예전 같으면 있을 수도 없는 얘기지. 세상 참 좋아졌어. 그치? 듣고 있으니까 진짜 지랄지랄 생지랄 육갑을 떨고 자빠지고 있네. 좀 전까지 입맛 없다면서 찬물에 밥 말아서 파김치에 와작와작 잘도 처먹던 년이 무슨 개나리 두루치기 하는 소리를 하고 있냐? 넌 내 남동생으로 안 태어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 알겠냐? 파김치를 콧구멍에 쑤셔 박아버릴까 보다. 정신병자 같은 게 진짜. 여보 그냥 무시해. 걔가 짖는다고 따라 짖을 필요는 없잖아. 별 거지 같은 게 진짜. 정신병 걸려도 유분수지. 곱게 좀 늙어. 저러니까. 어휴 됐다. 말을 말자 말을. 그래 유럽 여행도 한번 안 갔다 와본 네가 뭘 알겠니? 같은 엄마 배에서 태어났지만 너랑 나랑은 인생의 깊이가 다르니까. 앞으로도 싸구려 동남아 여행 많이 다녀오세요. 가서 병이나 걸려오지 말고. 하하하.
정말 남편의 누나만 아니면 딱이라도 갈겨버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어디로 여행을 가던 그건 남편과 제 자유인데 그걸 가지고 무시를 하다 못해 인격적으로까지 모욕을 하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웃긴 건 시누이는 십 년 전에 유럽 패키지 여행 한번 다녀온 걸로 지금까지 저렇게 허세를 부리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 한심하고 없어 보이는데 그걸 본인 스스로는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매번 돈돈거리는데 시어머님 생신 때 일본 여행도 꼴랑 백만 원 없어서 못 갔으면서 정말 허세가 육체를 지배한다는 말이 딱 저희 시누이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번 여행을 가기 전부터 시누이만 만나면 기분이 잡치고 계속 저런 말을 듣다 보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며칠 뒤 저는 해외여행 다니는 게 취미인 제 친여동생에게 시누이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동생은 안 가본 나라가 없다시피 하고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유럽 여행을 다녀오고 동남아 여행은 저랑도 자주 같이 갔었어요. 시누이의 얘기를 들은 동생은 코웃음을 치며 시누이랑 자리를 한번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시어머님 부름으로 시누이와 카페를 가게 되었고 잠시 후 제 연락을 받은 동생이 카페로 들어와 같이 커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카페. 언니, 이번에 태국 가려고? 음, 이번에는 연차 몰았을 수 있어서 좀 길게 다녀오려고. 재밌겠다. 다음번엔 나도 같이 가. 알겠어. <laughs> 동생분도 동남아 여행 좋아하세요? 저요? 네, 저도 엄청 좋아하죠. 그건 왜 물어보세요? 아니요, 그냥요. 아유, 왜 그렇게 쌈마이 동남아를 가려고 하는지. 그럼 어디를 가야 해요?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하고 말고 할 게 있나요? 여행 가는 거면 당연히 유럽 여행 가야죠. 아, 유럽 여행 가보셨어요? 네, 그럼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와, 그러시구나. 어쩐지 분위기가 좀 다르시더라고요. 알아보시네요. 동생분도 말씀하시는 거니까 유럽 여행 다녀와 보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가본 적 있어요. 유럽 좋죠. 그렇죠. 진짜 완벽하죠. 이탈리아 가보셨죠? 물의 도시 베니스에서만 즐길 수 있는 낭만적인 곤돌라 타면서 산타루치아 흥얼거릴 때의 그 기분은 정말 황홀 그 자체죠. 그리고 성 베드로 대성당에 들러서 미켈란젤로의 걸작 피에타 조각상 감상하면서 느끼는 그 시대의 웅장함. 크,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오네요. 산마르코 광장, 그 대단한 나폴레옹조차 산마르코 광장을 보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응접실이라고 불렀죠. 티본 스테이크, 스파게티, 퐁듀, 생각만 해도 입맛이 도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오리지널로 먹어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맛이 있죠. 스위스는 또 어떻고요? 융프라우 아시죠? 유럽의 지붕이라고 불리잖아요. 눈 덮인 융프라우의 산봉우리와 아름다운 설경. 크, 거기서 먹는 한국 컵라면의 맛이란. 푸, 푸? 아, 죄송해요. 뭐가 그렇게 웃기세요? 아니요, 그냥 궁금한 게 있어서요. 뭔데요? 혹시 유럽 여행 구 년에서 십 년 전에 패키지로 다녀오셨어요? 네? 아, 네, 그런데요. 어쩐지. <laughs> 언니, 언니, 내가 딱 보니까 사돈은 동남아 여행이 더럽거나 싼마이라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언니가 여행을 너무 자주 가니까 그게 부럽고 질투나서 저러시는 것 같은데? 뭐라고요? 이, 이보세요. 부럽기는 누가 부러워한다고 그래요? 보세요. 지금 여행 얘기만 거의 한 시간째 하고 있는데 사돈께서는 계속 십 년 전에 유럽 패키지 여행 다녀온 것만 주구장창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해외여행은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셨죠? 다른 곳은 가보신 적도 없죠? 얼마나 여행 얘기할 게 없으면 십 년 전 유럽 패키지 여행 한번 다녀온 걸 가지고 그게 무슨 인생 최대 업적인 것 마냥 그렇게 자랑질을 하세요? <laughs> 다른 곳은 가본 적이 없으니까 맨날 저렇게 똑같은 말만 반복하면서 정신 승리하는 게 여행 제대로 가보지도 못한 사람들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뭐, 뭐, 뭐라고요? 이 사람이 진짜 지금 말 다 했어요? 그럼 그쪽은 얼마나 많이 다녀봤길래 그딴 소리 하는 거예요? 저요? 저는 매년 두세 번씩은 유럽 여행 다니고 있어요. 자유여행으로요. 그리고 동남아로도 자주 가고요. 안 가본 나라 거의 없어요. 인소타 하세요? 저 거기서 여행 인플루 인지도 좀 있는 편인데 마팔 하실래요? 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사람 면전에다가 대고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사돈은 저희 언니한테 더 그러셨잖아요. 사돈이 남한테 하는 건 괜찮고 남이 사돈한테 하는 건 기분 나쁘신 거예요? 본인이 들었을 때 기분 나쁜 말들은 상대방한테도 하는 게 아니죠. 그런 건 요즘 초등학생들도 다 알고요. 그렇죠? 제 직업이 사람을 굉장히 많이 만나는 직업이라 처음 보는 사람도 대화해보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느낌이 오는 편이거든요. 사돈은 일단 자격지심이 너무 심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남들 눈에도 다 보이는데 그걸 본인만 모르고 있고요. 사돈처럼 부러운 걸 부럽다고 말 못하고 어떻게든 말로 상대방 기분 나쁘게 까내리면서 정신 승리로 극복하려고 애쓰는 모습들이 남들 눈에는 한없이 초라해 보이고 짠해 보이거든요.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이, 이 여자가 진짜, 이 보세요. 말이면 단 줄 알아요? 진짜 사람 미치고 돌아버리게 만드네. 으아! 시끄럽고요. 전 바빠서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불만 있으시거나 제 말에 반박할 말 있으면 언니한테 물어봐서 제 인소타로 디엠 보내주세요. 그럼 이만. 언니, 나 간다. 음, 들어가. <laughs> 아, 아, 아니 이게 지금... 아. 잠시 후.
형님, 제 동생 때문에 기분 많이 상하셨어요? 아, 됐어. 지금 올케랑 말할 기분 아니야. 아, 진짜. 어, 내 인생이. 정말 죄송해요. 기분 푸세요. 대신 형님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지만 동생이 실수한 것도 있고 해서 저희 다음 달에 동남아 여행 형님도 같이 가는 거 어떠세요? 뭐, 뭐? 지금 장난해? 올케 지금 불난 집에 기름 뿌려? 그냥 가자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형님 비행기표랑 여행 경비 전부 부담해 드리려고 같이 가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비용을 전부 다 내준다고? 비행기표랑 경비까지? 아, 아니, 아니, 잠시만. 그, 그럼 호텔이랑 음식 먹는 것도 전부 다 내준다는 말이야? 네, 형님. 동남아 여행 가서 발생하는 비용 전부 저희가 부담할게요. 그러니까 기분 푸세요. 진짜? 지, 진짜? 진짜지? 와, <laughs> 대박! 진짜 약속한 거다? 네, 그럼요. 와, 다음 달이라고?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잖아. 나야, 뭐해? 아니, 뭐 다른 게 아니라 나 다음 달에 태국 여행 가려고. 그래, 그렇다니까. 여행이 뭐 별건가? 너도 얼마 전에 다녀왔다면서. 그래, 그래. 앞으로는 다녀온 사람끼리 소통도 하고 하자고. 그래, 그래. <laughs> 천천히 준비하셔도 되세요. <laughs> 그동안 부러워서 지랄했던 거 맞네. 다음 날. 여보세요? 올케, 올케! 네, 형님. 아니, 내가 동남아 여행이 처음이다 보니까 뭘 준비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전화했어. 그냥 갈아입을 옷들이랑 간단하게 필요한 용품들만 챙기면 돼요. 그래도 그게 아니지. 어머어머, 내 정신 좀 봐. 캐리어, 캐리어도 하나 좋은 걸로 사야겠다. 이걸 깜빡할 뻔했네. 근데 경비 다 대주는 김에 캐리어도 사줄 수 있어? 네? 아, 아니야. <laughs> 그리고 옷도 여러 벌 사고 아무래도 놀러 가는 거다 보니까 옷도 새 옷으로 사는 게 좋잖아, 그치? 아, 아, 그리고 올케 올케 나 머리 이상하지? 좀 부한가? 깔끔하게 파마 좀 다시 할까? 아니요, 지금도 괜찮은데요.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파마도 다시 하는 게 좋겠어. 샌들도 당연히 필요하겠지? 거기 가서 삼선 슬리퍼 신고 다닐 수는 없잖아. 어머, 내 정신 좀 봐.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네. <laughs> 선글이도 하나 구매하고. 또 뭐 있지? 어제는 막 심장이 쿵쾅쿵쾅 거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 있지? 이 나이에 주책이지. <laughs> 아, 그리고 아무리 못 사는 나라 가는 거지만 그래도 올케가 사과하면서까지 그렇게 가자고 조르니까 내가 못 이기는 척 가주는 거야. 그거 알지? 나 원래는 동남아 같은 곳은 쳐다도 안 보는 거 올케가 제일 잘 알지? 음식도 입에 맞으려나 모르겠네. 아무래도 내가 유럽 음식들 먹어봤잖아. 그러다 보니까 입맛이 좀 까다로운 거 올케도 알지? 내 입맛 맞추려면 쉽지 않을 텐데 태국 셰프들은 요리 실력이 어떠려나 모르겠네.
가서 병이나 안 걸리면 좋겠는데. 그래도 뭐 올케가 그렇게 원하니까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내가 올케 소원 하나 못 들어주겠어? 유럽을 다녀와 본 사람으로서 못 사는 나라도 경험 삼아 가보려고 하는 거니까 뭐 솔직히 지금도 별로 땡기지 않는 건 사실인데 올케 얼굴 봐서 내가 특별히 가주려고 하는 거야. 앞으로 나한테 잘해 올케. 알겠어? 아, 그러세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무튼 잘 준비하시고 그날 공항에서 봬요. 아, 응, 응. 아참, 올케 올케. 비행기표랑 이런 거는 여행 가는 날 공항에서 올케 만나서 받으면 되는 거지? 같이 가는 거니까, 그치? 계속 같이 있는 거잖아, 맞지? 아무래도 나는 유럽을 다녀와 본 사람이다 보니까 동남아 같이 못 사는 나라는 비행기표 끊는 것도 조금 다른가 해서 물어보는 거야. 네, 맞아요. 제가 알아서 준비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 그래, 알겠어. 그날 공항에서 보자고. 그리고 태국 가서도 뭐 유럽 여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도 좋고. 네, 알겠어요. <laughs> 시누이는 이전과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들떠서 호들갑 떠는 모습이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너무 웃기더라고요. 끝까지 자존심을 부리며 유럽 부심을 세우는 것도 코미디 그 자체였고요. 속으로는 좋아 죽겠으면서 제가 그렇게 부탁하니 억지로 가준다는 말투로 말하는 것까지도요. 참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동생 말대로 시누이는 그동안 여행을 자주 다니는 저와 남편이 부럽고 질투가 나서 막말하고 인신공격하며 까내리고 했던 거더라고요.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동남아 여행을 가기로 한 다음 날부터 시누이는 무리하면서 쇼핑을 하기 시작했고 자신이 한 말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제가 볼 땐 여행 경비와 비슷하게 쇼핑을 한 듯 했어요. 그렇게 얼마 뒤 여행 당일이 되었고 시누이는 선글라스를 쓰고 부릴 수 있는 멋은 전부 부린 채 공항에 도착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전화를 해도 저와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이미 전날에 동남아 여행을 떠났기 때문이었어요. 물론 시누이 비행기표는 애초에 끊지도 않았고요. 그동안 여행 준비로 돈은 돈대로 쓴 시누이는 저녁이 돼서야 저와 연락이 되었고 제가 전화를 받자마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온갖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어요. 전화통화. 여보세요? 야, 이 개식빵년아! 이 돌로 저그링 하려나! 야, 너 지금 어디야? 어디냐고! 어디긴요, 태국이죠. 형님은 어디신데요? 뭐? 뭐라고? 태국이라고? 나보고 어디냐고? 아, 맞다. 제가 깜빡하고 연락을 못 드렸네요. <laughs> 설마 아직도 공항인 건 아니죠? 너 진짜 그만 살고 싶냐? 야, 이 개새끼야! 이 씨팔놈아!
아니, 무슨 남자가 할 법한 욕을 하고 그러세요. 저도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뭐? 이유가 있다고? 무슨 이유인데? 무슨 이유냐고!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형님처럼 유럽까지 다녀오신 분을 이렇게 못 살고 후진 곳에 모신다는 게 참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저야 뭐 쌈마이 좋아하니까 너무 재밌고 좋은데, 아 잠시만요. 사와디캅. 아무래도 형님은 유럽까지 다녀오신 분이고 동남아 극혐하고 더럽다고 하잖아요. 병 걸릴 것 같다고도 했고요. 근데 혹시나 제가 여행 가자고 했다가 진짜 병 걸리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형님 빼고 저희끼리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머님 모시고 남편이랑 왔어요. 어차피 형님이야 뭐 태국 여행 가나 안 가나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너, 너 이런 새 같은 짱구년이 진짜. 야, 너 내가. 형님 설마 아직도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집에 가는 길에 국밥 한 그릇 하고 가세요. 국에 밥 말아서 파김치랑 퍼먹는 거 기가 막히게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진짜 불쌍해서 같이 가주려고 했더니 뭐가 어째고 저째? 너 내가 그깟 태국 여행 못 갔다고 이러는 줄 알아? 그거 아니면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전 잘 몰라서요. 형님 어차피 태국 여행 가나 안 가나 그게 그거라면서요. 야, 너 내가 돈을 얼마나 쓴 줄 알아? 아냐고. 너 그 돈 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고. 제가 형님한테 뭐 사라고 한 적 있어요? 형님 혼자 유치원생 어린애 마냥 여행 갈 생각에 들떠서 무리해서 산 거잖아요. 그걸 왜 저한테 그러세요? 그리고 못 사는 나라 가는데 무슨 새 옷을 사고 캐리어를 사요. 형님 말 그대로 쌈마이인데. 그렇죠? 형님 말하는 거랑 행동이랑 너무 반대잖아요. 혹시 속으로는 너무너무 기대하고 기뻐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제 동생 말처럼요. 좋긴 누가 좋아! 이런 찢어서 육포처럼 잘근잘근 씹어 먹어도 모자랄냐니. 어디서 개 그지 나라 가는 주제에 유난을 떨고 있어. 확 밟아 죽일까 보다. 아, 네네, 그러세요. <laughs> 그렇게 화내시면 지금 상황이 뾰로롱 하면서 달라지고 하나 봐요. <laughs> 열 좀 식히고 집에 들어가세요. 캐리어랑 옷 산 거 환불 받으시고요. 아, 이제 중고라 환불도 안 되려나? 당당근 하세요. 당당근. <laughs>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가야 해서 이만 끊을게요, 형님. 열은 누가 열을? 야, 이 개식빵! 야! 아, 잠시만요. 코쿤캅. 야, 야! 이 죽일려나! 내가 지금 그깟 동남아 여행 못 가서 이러는 줄 알아? 고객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 혹시 태국행 티켓 남는 거 없어요? 네? 아, 태국 가는 비행기에 남는 자리 있으면 나 좀 태워달라고. 어차피 빈자리로 갈 거. 그건 곤란합니다, 고객님. 아이씨, 왜 안 돼? 그럼 화물칸에라도 태워줘. 나 십 년 만에 해외여행이란 말이야. <laughs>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